위성신의 술집은 돌아오지 않는 햄릿이라는 부제가 말하는 것처럼 햄릿 연극을 준비하는 극단이 주인공 햄릿이 잠적하면서 겪은 우여곡절을 술집이라는 장소를 통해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위성신은 대학로의 연극쟁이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를 관객에게 솔직하게 보여주고자 그 공간을 술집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술집 외의 장소는 등장하지 않는데 이유는 연출의 표현에서 엿볼 수 있죠. 술집에서 그들은 몇 편의 연극을 올리고 또 허문다. 술집에서 장면을 구상하고 의견을 내고 디렉션을 준다. 연습에서 못다한 얘기들이 술집에 있고 연습실과 극장에 없는 슬픔과 고단한 삶, 그리고 호기가 술집에 있다. 그래서 연극쟁이 나는 술집을 사랑한다. 오늘 밤도 대학로 술집에는 수많은 연극쟁이들이 기쁨과 슬픔, 그리고 작품들이 새롭게 만들어지고 부서질 것이다. 이 작품은 이천팔 년에 초연되었고 당시의 작품 속 배우의 이름은 실제 이름과 동일하였습니다. 이처럼 실험적인 시도가 가미된 술집은 고전에 대한 독창적인 해석으로 관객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줄 뿐 아니라 해피엔딩으로 희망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십 주년 공연을 위해 연습을 마친 배우들은 술집에 모여서 이런저런 사는 이야기를 하며 술잔을 나눕니다. 주연 배우 햄릿이 며칠째 잠적해버린 상황에서 다들 걱정스럽지만 으레 그랬듯이 술을 마시며 걱정을 잊습니다. 하지만 햄릿의 잠적이 계속되면서 작품을 둘러싼 배우들의 갈등도 커진다. 다툼이 일어나고 화해도 반복하면서 결국 햄릿이 없는 연극을 올리게 된다. 연극은 매진을 이루며 성공하지만 공연 연기로 인한 손해 때문에 배우들의 출연료는 다소 깎입니다. 하지만 모두들 결과에 만족하며 대한민국의 모든 배우를 위해 건배를 올립니다.
독백은 햄릿의 유령을 맡은 주석이 한바탕 다툼 뒤에 화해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극에 대한 사랑이 애정어린 독백으로 담겨 절절하게 전해옵니다.
홍익 인간이 되기 위한 방법입니다. 민호야, 우리 술 먹자. 아, 이 층밖에 안 올라왔는데 뭐가 이렇게 힘드냐. 아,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아, 난 유령이다. 야, 민호야, 유령이 무대에 등장하다가 어? 아, 이렇게 엎어지면 재밌겠다. 그치? 응? 초상밥이 식기도 전에 혼인상을 차려 올리다니. 날 잊지 마라 햄릿. 날 잊지 마라 햄릿. 아, 이 햄릿이 씨발 새끼 진짜. 어디 간 거야 이 새끼. 에, 민호야, 우리 아버지가 내가 열아홉 살 때 돌아가셨는데 시장에서 일하셨다. 시장에서 일하실 때 항상 내 손을 잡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바나나도 사주고 냉면도 사주고 옥수수도 사주고 다 사줬어. 근데 어제 내가 우리 은서 데리고 산책을 하는데, 아, 우리 은수가 장난감 가게 앞에서 인형을 물끄러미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근데 아, 내 주머니 안에 천 원짜리 한 장 있더라. 더 화나는 게 뭔지 아냐? 그 어린 은수가 아, 사달라고 저러지도 않아요. 나 이렇게 지랄맞게 살면서 연극한다고 깝치는데 나 요즘 연극하는 게 하나도 재미가 없다. 행복하지가 않다. 하나도 즐겁지가 않다. 민호야, 나 그냥 다 때려치우고 돈이나 벌면서 살까? 연극하면서 산다는 거 왜 이렇게 족같냐, 씨발.